지난 10년간 우리 방송을 이어오다가 얼마 전에 종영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나는 자연인이다. 이 프로그램에 많은 중장년 남성들의 시청률이 높았다고 그래요. 그런데 중장년 남성들의 시청률이 왜 이렇게 높았던 것일까요? 아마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방송을 시청하는 동안 잠시나마 모든 것을 잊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 시간만큼은요, 나도 그 현장에 그 사람과 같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곳엔 치열한 경쟁도 없습니다. 신용카드 빚에 대하여 신경 쓸 일도 없습니다. 핸드폰과 이메일을 통한 업무 지시도 없어요. 매일 아침 도로가 꽉 막힌 차량 틈에서 가다서다 가다서다 반복할 필요도 없습니다. 콩나물 시루 같은 전철과 버스 안에서 출퇴근하느라 진액을 빼야 하는 고통도 없습니다. 그래서 나 홀로 모든 것을 훨훨 털어버리고 산속이나 무인도에 들어가서 나물 뜯고 약초 캐면서 소소하게 지내고 싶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모든 근본적인 원인은 사실 다름 아닌 스트레스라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스트레스만큼 현대인들을 힘들게 하는 것은 없을 것입니다. 돈 걱정, 집 걱정, 자식 걱정, 직장, 결혼, 취업, 사람과의 관계, 이런저런 걱정이 참 많습니다. 몸에 어딘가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어서 아파서 가면 대부분의 의사는 스트레스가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내가 스트레스를 받지 말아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참 좋은데 그게 어디 마음대로 됩니까? 스트레스라는 진단받음과 동시에 또 다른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의 어원은요, 라틴어로 strictus, 팽팽하다, 좁다, 또는 stringere, 이 팽팽하게 죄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는 강력한 스프링이 곧 튕겨나갈 것 듯이 꽉 조여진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정신병 병리학자들은요, 이런 스트레스가 현대인의 여러 가지 병증을 유발하는 근본 원인이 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는 모든 병의 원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모든 스트레스가 무조건 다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스트레스에도요, 좋은 것과 나쁜 기능이 있어요. 일종의 좋은 스트레스를 유스트레스라고 하는데 이는 생산적인 스트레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지 않은 스트레스를 distress, 나쁜, 파괴된 스트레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좋은 스트레스든 나쁜 스트레스든 일단 스트레스를 받으면 강한 부담, 압력을 받습니다.
이때 사람들마다 다르게 반응을 하죠. 일단 압력 부담을 받으면 이것을 좋은 기회로 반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잘 해봐야 되겠다, 도전 정신을 갖는 사람이 있어요. 이것을 새로운 창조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스트레스가 전혀 없다면 여러분, 사람은 발전하지 못하는 거예요. 사는 흥미나 재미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트레스가 적당히 있어야 새로운 적응을 하고 또 도전을 하고 새로운 출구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고 성경도 읽게 되고 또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되고 예배 생활에도 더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도 자라나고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주의하고 멀리해야 할 스트레스는 파괴적인 distress입니다. 이것도 좋은 스트레스와 같이 동일한 압력 부담을 받습니다. 그런데 부담이 너무 커서 한숨만 나오죠. 부담이 너무 크게 다가오고 느껴지기 때문에 상실감이 생기고 이제는 나는 이제 어쩔 수 없다는, 모든 것에 이제 상실했다며 자신감을 상실합니다. 그래서 용기를 잃어버리고 좌절해버리고 낙심합니다. 이쯤 되면은요, 마귀는 덩달아 계속해서 부채질하죠. 그렇지, 너는 할 수 없어. 너는 원래부터 자질이 없었어. 하나님도 너를 버리셨어. 이런 말에 넘어가면 정신줄을 완전히 놓게 되고 심하면 극단적인 생각까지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distress는 아주 좋지 않은데 이런 스트레스를 만날 때 우리는 영적으로 특히 더 깨어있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파괴적인 스트레스의 여러 요인 중에 주 원인이 있다면 그것은 지나친 피로와 정신적인 고갈, 심한 마음의 상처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육체를 너무 혹사시키면서 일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한순간에 무너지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여러분, 댐은요, 하루아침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아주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물이 스며들고 새다가 어느 날 하루에 붕괴되듯이 하나님이 주신 육체도 지나치게 피곤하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그래야 무너지지 않습니다. 육체를 때로는 정신을 너무 혹사하다 보면, 그래서 너무 피곤하면 마음의 저수지라고 할 수 있는 정서가 고갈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충분한 쉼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에너지가 고갈되지 않습니다. 육체와 영혼이 충분한 쉼을 갖고 나면 고갈되지 않고 활기가 넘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절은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목자가 양을 푸른 풀밭에 눕혔습니다. 목자가 양을 배불리 먹도록 좋은 풀밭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렇게 풀밭으로 데려갔으면 이제 그만 아닙니까? 그 다음에는 눕든 말든 그것은 양의 몫이 아닌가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눕히는 것까지 목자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양은 스스로 쉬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개는요, 낮잠을 얼마나 잘 잡니까? 개가 잠자는 것 혹시 보셨습니까? <laughs> 대팔자로 벌러덩 누워서 세상 모르게 잡니다. 그래서 개팔자가 상팔자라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곰은 어떻습니까? 곰은 겨우내 잠을 잡니다. 심지어 나무늘보는요, 하루에 20시간이나 잠을 잔다고 그래요. 이처럼 대부분 동물이 잠을 잘 잡니다. 근데 양이라는 동물은 하도 예민해서 좀처럼 쉬지도 못하고 잠들지도 못한다고 그래요. 오랫동안 양을 친 경험을 바탕으로 이 필립 켈러라는 분이 지은 양과 목자라는 책에 의하면 양이 풀밭에서 편안하게 쉬려면 모든 조건이 딱 맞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까다로워서 양의 수면량은 턱없이 모자란다고 그래요. 그래서 노련한 목자는 양이 충분히 쉴 수 있도록 부지런히 돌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양이 풀밭에 누우려면 필요한 조건은 무엇일까요? 자, 첫째로 배가 고프지 않아야 합니다. 사람이나 짐승이나 배가 고프면 잠이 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 세대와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에서는 보릿고개라는 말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는 하도 배가 고파서 밤에 잠이 오지 않아 저녁에 물 한 바가지 마시고 잠들었다는 슬픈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반면 배부르고 등 따스하면 잠이 솔솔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이 푸른 풀밭에 누웠다는 것은 그만큼 배불렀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사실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은혜를 못 받으면 시험에 들기 쉽습니다. 그래서 저도 말씀을 준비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도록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강단이 기름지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말씀을 듣는 여러분도 기도하면서 말씀을 받으셔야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13장 18절에서 19절에 보면 네 종류의 밭이 나옵니다. 그 중에 길가와 같은 마음의 밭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말씀을 들으려고 하면은요, 온갖 별의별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나를 끌고 다닙니다. 그러다가 설교가 끝날 때면 그때서야 다시 제정신이 돌아와요. 또한 설교 시간이 되면 갑자기 잠이 오고 설교가 끝나면 어떻게 알고 잠이 달아납니다. 몸이 몹시 정말 피곤하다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육신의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육신이 피곤하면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습관적으로 이렇다면 그것은 영적인 문제예요. 그때는 기도함으로써 그것을 돌파해야 합니다. 물리쳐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적으로 씨앗과 같으므로 말씀이 안 들리면 지금 나의 영적 상태가 길가와 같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마귀가 내 영의 귀를 딱딱하게 닫아버리고 방해하기 때문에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듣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말씀이 떨어질 때마다 한쪽 귀로 듣고 다른 귀로 흘려보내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는 말씀이 들리도록 기도하면서 악한 자를 대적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전에 일찍 와서 그날 예배를 위해 미리 준비하고 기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한여름에요, 장대비가 쏟아져도 창문을 닫아놓으면 한 방울의 빗물도 실내로 들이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조금이라도 창문을 열어놓고 있으면은요, 베란다가 난리 나는 것처럼 예배 전에 기도로 준비하고 말씀을 들으려고 할 때 내 영을 풍족하게 하고 푸른 풀밭에 우리의 영혼이 눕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교자도 기도하면서 말씀을 준비해야 하지만 말씀을 듣는 청중도 말씀을 기도하면서 받아야 하는 겁니다. 집중하면서 받아야 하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스마트폰을 보고 싶어도 내려놓아야 합니다. 예배에 집중해야 그나마 말씀이 들리고 말씀이 들려야 영이 살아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양이 풀밭에 누우려면 필요한 조건은 무엇일까요? 둘째로 양들 사이에 긴장이 없어져야 합니다. 모든 동물은 이 집단 안에서 지배질서 혹은 지휘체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닭은 잘 쪼는 닭이 대장이고 그런 닭은 가장 높은 위치에 자리를 차지합니다. 사자 같은 경우는 잘 싸우는 수컷 사자가 여러 암사자를 거느리죠. 그런데 양들은 들이박는 순위로 결정을 해야 된다고 그래요. 일반적으로 오만하고 교활하며 세력을 가진 늙은 양이 우두머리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런 우두머리 양은 젊고 약한 양들, 어린 양들에게 냅다 머리를 들이박아 좋은 목초지를 마음대로 빼앗고 몰아내는 것입니다.
냉혹한 힘센 양이 만족스럽게 풀을 뜯거나 조용히 쉬고 있는 젊은 양에게 다가가서는 머리를 들이대고 상대방에게 덤벼드는 겁니다. 이처럼 양떼 내부에서 계속되는 싸움과 질투는 가장 해로운 일입니다. 이렇게 되면 양들이 신경이 날카로워지게 되고 긴장하게 되며 불만이 쌓여 안정을 취할 수 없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양들은 신경 과민 상태에 빠지게 되고 체중은 줄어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 사이에서도 이와 같이 알력이 생기고 다툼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20장에 보면 세베대의 아들 어머니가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우리 아들들 좌편에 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이 모습을 본 다른 제자들 마음에 그 자리는 저 자리는 내 자리인데 이 자리는 내 자리인데 분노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그런 알력 다툼이 있는 것을 아시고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종이 되어야 하리라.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 안에도요, 우두머리 양이 되고자 서로 들이받고 싸우고 경쟁을 한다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앞서기 위해서 서로 들이박습니다. 말로 들이받고, 나이가 많은 것으로 들이받고, 교회 출석의 경력으로 들이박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이런 식으로 흘러가면 성도 간에 끔찍한 증오만 남기 마련입니다. 양들처럼 신경이 날카로워지고 불만이 쌓이는 거예요. 그러면 신경 과민 상태에 빠지게 되어 영과 혼과 육이 고갈되고 맙니다. 그래서 교회 오고 싶지 않고요. 와서 예배를 드려도 쉼이 없습니다. 그러다가 예배를 빠지게 되고 교회를 떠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한 것은 다행히도 구리 지구촌교회는 머리를 들이밀고 박는 분들이 안 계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이 서로 다투지 않고 평온하게 보내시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의 장로님, 안수집사님, 권사님을 보면 정말이지 이런 천사 같은 분들이 또 계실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배 시간에 찬양할 때마다 느끼는 것은 주로 젊은이들이 선호하는 찬양을 우리 교회에서는 많이 선곡해서 부릅니다. 그래서 아마 점점 더 젊은이들이 많은 교회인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찬송가도 선곡해달라고 자주 요청하곤 합니다. 그런데도 시니어분들께서 그 어려운 찬양을 같이 부르시는 모습에 정말 마음이 뭉클할 때가 많아요. 젊은이들은 신앙의 어른을 존중해드리고 어른은 다음 세대를 위해 길을 열어주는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인 거예요.
교회 안에 갈등이 없을 수는 없지만 갈등이 생길 때마다 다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신 방법으로 불협화음 없이 해결하는 성도들이 여러분 성숙한 성도인 것입니다. 이처럼 양들이 푸른 풀밭에 누워 쉬려면 이러한 환경이 안정되어야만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교인들이 안전하고 평안하게 신앙생활을 하려면 교회가 평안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 알력다툼이 있고 시기와 질투, 싸움이 있으면 성도 안에 평안이 사라집니다. 교회 안에 영적인 어른이 먼저 양보하고 섬기면 젊은 성도들은 당연함이 아니라 존중함으로 배우는 것이고, 이런 것이 많아지다 보면 교회 안에 자연스럽게 영적인 성숙한 문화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구리 지구촌교회가 앞으로 이런 교회가 되었으면 하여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구리 지구촌교회에서는 여러분 생각이라도 정치하려고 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대신 하나님을 위해, 성도를 위해, 이웃을 위해 섬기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대안이 없는 비판이나 비방, 성도를 깎아내리는 언어, 거짓말, 폭언 등은 구리 지구촌교회에서 근절하길 원합니다. 교회까지 와서 파벌싸움, 갈등으로 에너지를 소모한다면 얼마나 손해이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기도 바쁘고 우리는 서로 사랑하기도 바쁩니다. 마귀의 세력을 악화시키기 위해 여러분 기도하는 시간도 부족합니다. 누구라도 비판하거나 헐뜯고 모함하고 있다면 누구라도 단호하게 안 된다고 말해 주십시오. 그가 그 영혼을 구원하는 겁니다. 혹여 자신도 모르게 그런 말을 하고 있다면 성령의 거룩한 도구로 쓰임받도록 회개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신부인 저와 여러분이 예배당에 와서는 은혜 받고 영적으로 힘을 얻고 돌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교회에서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양과 성도 간의 사랑의 교제가 일어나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은혜로우면 여러분의 가정에도 은혜가 흐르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가 평안하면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도 평안이 임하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가 생기가 있으면 여러분에게도 생기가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교회는 내가 내가 목소리 큰 교회가 아닌 오직 예수님 한 분만 높아지고 그분의 음성만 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고 싶은 교회, 머물고 싶은 교회, 만나면 행복한 교회는 한두 사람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모두가 함께 노력해 주셔야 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가 서로 지켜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양이 풀밭에 누우려면 필요한 조건은 무엇일까요? 셋째로 코파리와 같은 해충으로부터 해방되어야 합니다.
자, 양들에게 힘든 계절이 있다면 그것은 여름일 것입니다. 여름만 되면 말파리, 쇠파리, 진드기, 코파리 등의 해충으로부터 시달림을 받는다고 그래요. 그러면 신경이 양들은 극도로 날카로워집니다. 이렇게 해충에게 시달리는 동안 양들은 누워서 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도의 삶에도 크고 작은 짜증거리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신경을 거스리게 하는 것들, 염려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으로 인해 오만상 찌푸려가며 살아갑니다. 진정 쉼이 없죠. 하지만 이런 삶 속에서도 그리스도인들은 해처럼 밝고 환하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목자이신 예수님을 향하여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자, 빌립보서 4장 6절 7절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솔직히 여러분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삶의 염려와 짜증거리, 크고 작은 문제를 놓고 하루에 얼마나 진지하게 기도하셨습니까? 주님의 도움을 초청하지 않으므로 우리 삶에 참 평강이 없는 거예요. 기도 생활 없이 어떻게 푸른 풀밭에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 수 있겠습니까? 주님, 괴롭고 힘이 듭니다. 저로서는 대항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제 인생의 짐을 맡아주시옵소서. 저는 누워서 좀 자겠습니다. 하루에 단 10분, 단 20분만이라도 주님과 시간을 보내보십시오. 매일 매 순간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를 한번 나누어 보십시오. 그럴 때만이 주님 안에서 푸른 초장의 쉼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양이 풀밭에 누우려면 필요한 조건은 무엇일까요? 넷째로, 사나운 맹수가 없어야 합니다. 사실 초식동물의 특징은요, 주변에 안전하다는 확신이 있을 때에만이 풀밭에 눕는다고 말합니다. 특히 양과 같이 겁이 많은 동물은 그 현상은 더 심하다고 하겠습니다. 양들이 푸른 풀밭에서 풀을 뜯고 있으면 사나운 짐승은 항상 공격할 틈을 노리는 것입니다. 목자가 잠을 자든지 잠시라도 자리를 비운다 싶으면 사나운 맹수는 그 틈을 이용해서 양떼를 공격하는 거죠.
이것은 우리 신앙생활의 성도를 공격하는 마귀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마귀의 공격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22장 31절 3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예. 그리고 사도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다음과 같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여러분, 마귀의 공격을 과소평가하면 모르고 당하게 돼 있어요. 그렇다고 지나치게 두려워하지도 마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으므로 주님을 의지하면 우리도 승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는요, 잠도 안 자요. 쉬지도 않고요. 마귀라는 놈은 오라는 데는 없어도 갈 데는 많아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을 때만이 마귀에게 틈을 제공하지 않게 되고 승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양들이 푸른 풀밭에 누워있으려면 배가 불러야 하고 양과 양들 사이에 긴장감이 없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해충으로부터 해방되어야 하고 그 다음 맹수가 없어야 평안히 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단번에 해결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목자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목자가 곁에 있으니까 배도 부르게 되는 거예요. 목자가 등장하면요, 양들 간의 박치기 긴장감도 싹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목자가 해충도 잡아주고 목자가 눈을 부릅뜨고 양들을 지키고 있으니까 맹수들이 얼씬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양들이 정녕 푸른 풀밭에 누워서 편히 쉬려면 목자의 임재가 절대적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으로 불안해할 때 목자이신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나면 금세 평안해지는 거예요. 성도 간에 서로 들이받고 싸우다가도 목자이신 예수님이 임재하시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싹 가셔버립니다. 해충과 같은 짜증나고 신경 쓸 상황도 여러분, 목자를 만나면 개운하게 사라지는 거예요. 맹수와 같은 악한 마귀가 성도를 공격하고 무너뜨리다가도 목자이신 예수님 이름을 부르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 속에 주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 정녕 스트레스는 해소되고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아무리 힘들고 괴롭더라도 기도하는 중에 예수님의 임재하심을 느끼면 봄날에 얼음이 녹듯이 싹 사라지는 겁니다.
이처럼 주님의 임재하심의 축복을 경험한 시인은 시편 131편 2절에서 다음과 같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실로 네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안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아멘. 엄마 품에 안겨있는 아이는요, 세상이 무너져도 평안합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이 주님 품에 안겨있는 성도는 세상이 무너져도 평온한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임재하심이 있을 때만이 우리에겐 진정한 쉼이 있고 안식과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임재 아래 여러분 편히 쉬고 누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